에코가 top이야? 샤코가 top이겠지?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clears throat> 내 상대 에코인 것 같은데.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에코도 되게 상대하기 성가시던데. 나 3연승 해야 돼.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3연승 해야 승급해. 2연패 했어. 5판 중에 어떻게 2연패 하냐. 아, 이게 승급전만 되면은 그냥 이상해. 승급전만 되면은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좀 무기력해지는 것 같아. 승급하기 위해서 너무 긴장하고 있어서 그런가. 왜 그런지 모르겠네. 방금 여기 뭐 있었는데. 와, 샤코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 정글은 원래 안 된다고 치지만 top도 안 들었네, 텔포를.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조금 사람도 도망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 저거. <laughs> 박스 믿고 가되는 중. <laughs> 그레이브즈 바이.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하자 놓고. 안 맞았네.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사이언 진 거 같은데? 에코 무빙이 심상치 않다.
그림자들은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
아, 미안해. 미안해. 형, 미안해. 에이, 괜히 하나 먹으려고 했다가 그래, 3일 돼버렸네.
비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리.
<clears throat> 마이가 올라오고. 마이님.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잉, 위아래로? 또 벌써 시작하는 거야?
소리 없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아래로 또 벌써 시작해? 어? 어? 아, 3대0 실합니까?
숨통을 끊어주마.
시작하자마자 3분 만에 3대0. 아, 야, 우리 1인분 한다던 아이들 다 어디 갔니? 어?
현명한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아, 왜 그래, 이 녀석.
거짓말이라도 두려울 게 없어.
아유, 자빠하네, 이 녀석. 아, 왜? 어! 안 잡았어. 아니, 죽는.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아, 깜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단하십니다.
균형은 갈등일 뿐이야.
<laughs> 진짜 개웃기네. 자기가 다 이겨놓고. 아, 이래서 롤이 재밌는 거야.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내가 이길 수가 없는데 왜 들어와가지고 괜히. <laughs> 아, 두 명씩 오네. 나 집 갔다 올게. 아, 라인 빨리 밀려고? 아, 웃겨. 이렇게 가자.
그림자다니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신발이 이속 빨라가지고. 아, 일단 꽁킬 하나 먹었는데 이번에 3kill 1대. <laughs> 아이 봐, 이거 들어왔는데 이거 말이 없어. 왜?
2급이라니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짱구님이 들어오셨는데 나가셨네. 야, 이거 없다. 야. 갑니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내려갈게, 내려갈게. 그만, 그만, 그만. 나이스.
억지로 주워 담을 수 없어.
이거. 에코 올라왔다 왔네.
소리 없이.
<laughs> 진짜. 아, 에코 진짜 너무 웃기지 않았어, 방금? 아, 또 어디가?
현명한 사람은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에코 봇. 에코.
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둠 속에 숨은 거울이다.
Triple kill.
Nice. Triple kill. Nice! Triple kill. 후. 달달하고요, triple kill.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laughs> 야, 근데 5kill, 지금 5대 4인데, 나만 4kill이야? 우리 편 킬이 없는데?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아, 이런 판 캐리해줘야 되는데? 캐리왕 토리, 아이디에 맞게 캐리 시키자네요. <clears throat>
그림자가 날 일깨우고 있다.
아유, 라인 왜 이렇게 미냐? 원래 라인 이렇게 미는 거야?
그림자단이여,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아, 템이 몇 번 나왔어?
비급이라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마이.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좋았어, 좋았어. 우리 편 잘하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려고?
균형 같은 소리.
뭐 하려고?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나 여기 에코.
제압되었습니다.
Nice. Nice.
소리 없이. 못지않는데.
뭐 들어올 줄 알았는데 그냥 가나?
아! 아이! 아이, 바보짓 했어. 아, 미안. 아, 이런. 아이씨, 너무 바보짓 했다. 아이, 궁 안 쓰려고. 아니, 전멸 안 쓰려고 하다가. 아, 이런.
현명하지 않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아, 잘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런 짓을. 쉔이 있었네. 쉔 믿고 그냥 때릴걸. 아, 이거 뭐하는 짓이야. 이거 완전히 뻘짓했네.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야, 에코, 에코. 아, 죽었다, 저거. 안 죽었네?
금기 따위 상관 안 해.
다행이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나이스, 뭐 잘하고 있고. 좋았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나. 나 올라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를 일깨웠다.
되려나 모르겠다. 나이스, 정말 뺐다. 에코 정말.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야, 괜찮다면서 왜 죽었어? 아, 괜찮다고 하길래 안 죽을 줄 알았네. 차라리 궁 썼으면 그냥 빼지. 야, 이거 먹어라, 이거.
비급이라니 박해짐의 무슨 소용이야.
그리고 갈 텐데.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움직임이 좀 이상해. 달려봅시다.
나의 진실.
이번에 확실하게 맞췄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와, 쟤네 벌써 진짜 빨리 왔네, 합류. 그냥 바로 달려왔구나.
균형은 1점일 뿐.
아, 왜 그래? 다 가. 그래서 왜 그래? 왜 그래? 나 살려줘.
위에서
안 되겠다.
왜 그래?
전통이
쓰레쉬만 못 내려가게 하는 것도 이득이 아니냐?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수밖에 없어, 저러고 있는데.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운
내려가겠는데? 못 죽여, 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죽여야지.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끈기 따위 상관없네.
아, 아까 그거를 못 간 게 정말 한이 된다, 한이 돼. 너무 못해가지고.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극이라는 건 아껴두면 무슨 소용이야.
야, 그냥 이거 다 빼, 다 빼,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왜 그래?
균형은 소리 하지 마.
야, 왜 글로 도망가? 글로 도망가면 어떡해. 아, 진짜 이거.
용감한
적을
나이스. 나 왔어, 나 왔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씨. 아, 이거 뭐가 계속 아쉽냐. 쉔 어디 갔냐? 쉔 죽었어?
균형은 약점일 뿐이야.
에코가 계속 미드로 안 오고, 로밍을 가.
아무도 그림자를 피할 수 없다.
어. 아, 정말 재미없네. 몰라.
억지라는 건 주워 담을 수 없어.
아, 이거 진짜. 아, 너무 아쉽다, 방금도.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이게 뭐 교환하긴 했지만, 조금 아쉬워.
진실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투포트 파괴했고, 곱하기. Nice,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니네 계속 미드 오니까 그러잖아. 야, 여기 에코 올라간다, 에코. 에코, 에코. 여기 에코, 여기 에코.
알지.
건 없어.
얘들아, 에코! 아니?
현명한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그림자가 날 일깨웠다.
나이스, 나이스.
연기 따위 상관 안 해.
차라리 나한테 와라. 차라리 나한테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안 죽으면 되니까. 그렇지. 쓰러지가 계속 오니까 진이 계속 죽잖아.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기지. 13대 18 역전했다. 좋아, 좋아. 왜 자꾸 나한테 와.
비극이라니 무슨 소용이야.
니 원딜을 지켜. <laughs> 아, 거의 다가왔는데 이거는 또, 아, 왜 또 고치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왜 저러냐? 아, 빨리 좀 밀어야겠다. 이거 이번에 밀잖아. 이거 계속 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엄청난 스승을 따르라.
괜히야 잡기가 쉽지 않을걸? 에코야? 아, 또 오냐, 또 오냐? 이거 뭐 라인 swap이야? 계속 지나고 그거가 와. 에코 어딨어? 어?
소리 없이
뭐야, 뭐야, 뭐야.
그림자단이야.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사르비도 좋고. 잘하고 있다.
가치 있는 자만 살아남는 거야.
나이스, 나이스. 잘 가고.
전장의
<clears throat> 아야야야. 아야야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약점일 뿐이야.
아니면 난리야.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
무섭지. <clears throat> 그냥 도망가자. <clears throat>
날 부정하지 마.
좋았어. 이번이 초반에 말렸는데 완전 다 열심히 해가지고 거의 따라잡았다. 따라잡은 게 아니지, 역전이지. 아, 살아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이거 펴주고.
주워 담을 수 없어.
<clears throat> 아, 에코가 <laughs> 진짜.
가려진 길에도
야, 나 미드 좀 지켜줘라. 나이스. 우리 편 합류 봐라. 우리 편 합류 봐라. Nice.
고통을 깔아주마.
Top 무시하고 미드 쭉 밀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밀면 되잖아. 자꾸 내려와야지. 이게 안 와. 야, 자꾸 봐라. 그냥 top이네, 이거. 이거 훌륭한 top충. 어? 자기 기지 부셔졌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뭐야. 제드 멋지면 구독과 질착. 어? 야, 얘들아. 조심! 도발! 도발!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소리 없이
야, 빼자. 빼자. 우리 말자. 용 갈까? 용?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베인 안 오면 못 먹는데? <laughs> BJ롤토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럴 때 홍보해야지, 오티콘한테.
그 누구를 피할 수 없다.
진짜 쟤 뭐하는 애지? 이러면서, 할만한데? 하면서 또 그러고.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방송 중이에요. 자, 모래시계 가자.
그림자들에게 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
시청자는 없지만. <laughs> 아, 이게 진짜 안습이야. 시청자가 없어. <laughs> 올라갑니다. <laughs>
균형은 약점인 법이야.
잠깐만.
진실은 어둠 속에 있지. 엎지른 물은 주워 담을 수 없어.
쓰레쉬 방금 핀 게 뭐지?
가려진 길이라 해도 두려울 건 없어.
니네 두 명 있으면 우리 팀 이기는 거 아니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 진짜 라인 진짜 안 되네. 뭐야!
따위 상관 안 해.
분신이야? 내 저마, 씨.
현명한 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
<laughs> 사코 바이바이 하고 있네. 니네 경기 좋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뭘 바이바이야. 어? 죽였으면 쓰레쉬가 죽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균형 같은 소리 하지 마.
아, 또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아, 이겼다. 드디어 1승 했다.
승리!
이제 2연승 더 하면 돼. <laughs> 그러면 실버 갈 수 있어. 진짜 엄청난 가능성이긴 한데, 엄청 희박한 가능성. 아.